우리 기억 속에 늘 아픔이 묻어 있었지. 무엇이 너와 나에게 상처를 주는지 주는 그대로 받아야만 했던 날들 그럴수록.
じゃあ、3年間頑張ってきた成果をぜひ発揮してください。3年生、수능頑張って。
各位同学，大家好，我是王老师。时间过得很快，一转眼就是高三了，而且明天你们就要高考，大家一定很紧张，是吗？请不要紧张，老师为你加油，希望大家能够考上理想的大学，加油，fighting！
祝三年级同学考试取得好成绩，
考试成功，
考试顺利，
考试加油，수능 화이팅！
내일이면 벌써 수능이네. 그동안 노력하고 준비한 결과들이 잘 나오길 바란다. 긴장하지 말고 그동안 준비한 그 본인의 실력만큼 결과들이 나올 거니까 최선을 다하기 바란다. 화이팅!
부일외고 23기 수능 화이팅!
23기 수능 대박!
반갑습니다. 1년 동안 공부한다고 정말 고생이 많았어요. 여러분들 덕에 저도 약간 고생했고요. 수능 잘 보기 바랍니다. 23기 파이팅!
2019학년도 3학년 수능 대박 화이팅!
3학년 여러분, 공부한다고 고생 많았습니다. 저하고 2년 동안 같이 수업을 했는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힘내서 수능 대박나길 기원합니다. 화이팅!
부일외고 수능 대박을 기원하며 화이팅!
네, 우리 23기 3학년 여러분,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수능 D1 곽철용 마인드 매핑 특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곽철용 선생님의 주옥과 같은 어록들을 생각하면서 오늘 여러분 강한 정신 자세를 갖도록 합시다. 첫 번째, 곽철용 선생님께서는 올림픽 대로가 밀린다고 할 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마포대교는 무너졌니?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수시 1차 폭망했습니다. 이게 아니고 정신은 없어졌니? 이렇게 강한 정신 자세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네, 여러분들 6월 모평 등급이 잘 안 나왔습니다. 9월 모평 별로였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전 성적들은 다 묻고 수능에서 더블로 가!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곽철용 선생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17살 때 달건이 생활을 시작했다고 했죠. 여러분들 17살에 부일외고에서 고등학교 생활을 시작했지 않습니까? 네, 나보다 모평 잘 친 애들 묻고 보내고 제끼고 여러분들 수능에서 대박을 터뜨리면 됩니다. 자, 우리 23기 3학년 여러분들, 젊은 친구들 신사답게 수능 치세요. 화이팅!
살아간다는 건 이런 게 아니겠니. 함께 숨쉬는 마음이 있다는 것, 그것만큼 든든한 벽은 없을 것 같아. 그 수많은 시련을 이겨내기 위해서.
너에게 나 하고 싶었던 말 고마워 미안해. 함께 있어서 할 수 있어서 웃을 수 있어.
정말 고마워서 내 손을 놓지 않아줘서 힘을 내볼게. 함께 있다면 두렵지 않아.
내가 늘 웃으니까 내가 웃음나 봐. 하지만 웃을 거야. 날 보고 웃는 너 좋아.
자꾸만 도망치고 싶은데 저 화려한 큰 무대 위에 설 수 있을까 자신 없어.
실수하지 않는 것이 최저가 최고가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 부일외고 3학년 화이팅!
부일 23기 잘 지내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 애들도 보니까 모의고사 치는데 거의 뭐 좀비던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죠? 힘들죠? 선생님은 지금 퇴근길입니다. 여러분들이 수능 잘 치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는 영상 찍고 있어요. 니들이 시험장 가서 떨지 않고 니들 실력 100% 다 발휘했으면 하는 바람이고, 거기에 조금의 운이 더 더해져서 좋은 결과 있기를 선생님 깊이 바랍니다. 힘내서 잘 치시고 우리 나중에 수능 치고 만날 기회 있으면 또 한번 봅시다. 그리고 1학년 8반 꼴통들 잘 지내고 있냐? 니들 사고 치고 있는 이야기는 여러 경로를 통해서 듣고 있어. 그래도 사고 치는 것도 여러분들 다 추억이고 인생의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수능 시험장 가서 열심히 잘 치고 와. 알았지? 힘내. 부일 23기 화이팅!
みんな久しぶり、元気ですか？私は元気です。 제가 3월에 학교를 떠나서 여러분들 너무 보고 싶었어. 선생님 지금 캐나다에서 공부하는데 공부하는 게 만만치 않네요. 여러분 진짜 지금 긴장하고 있죠? 그럴 때는 부일 축제 때 타카라 선생님의 댄스를 떠올리며 긴장 풀릴 거예요. 안 그래요? 선생님도 내년에 일본 돌아갑니다. 내일 수능 잘 치고 편안한 마음으로 놀러 오시고 맛있는 거 같이 먹읍시다. 그럼 여기 나이아가라 폭포에서 여러분의 검투를 빕니다. 깜빡해! 久しぶり元気？ 선생님 3월에 학교를 떠나서 보고 싶어서 진짜 공부하는 게 만만치 않네요. 여러분 지금 너무 긴장하고 있죠? 그럴 때는 부일제 때 선생님 댄스를 돌리면 긴장 풀릴 거예요. 그래서 내년에 일본 돌아갑니다. 자, 여기 나이아가라에서 여러분 잘 칠 수 있도록 검투를 빕니다. 깜빡해!
야, 너그 3학년들 3년 동안 고생했다잉. 근데 우리 학생부 쌤들도 지난 1년 동안 너그 때문에 조금 힘들었다. 내 머리숱 많아 보이지? 속은 다 비었다. 다음 달에 가발 맞추러 가야 된다. 이성은 쌤 보이제? 올 초에 귀여웠다. 지금 다 삭았다. 게다가 목숨보다 소중한 키 0.5mm 줄었다. 차봉주 쌤 봐봐. 체육쌤이 허리 나가고 목 나갔다. 반송장이다. 게다가 언제 돌아올지 기약도 없다. 다음은 조현정쌤이다. 올 초에 지하철에서 아가씨 소리 들었던 분이다. 다음은 생략한다. 마지막으로 여 없는 보건쌤이다. 너그가 얼마나 속을 썩였는지 애가 다 썼다. 진짜다. 박수 안 치나? 이래놓고 너그 수능 못 치면 싸그리 학복 간다잉. 잘 쳐라.